하자.
에이.
먹어도 돼.
에이.
말 좀 하고. 어차피 내줘. 돌아 돌아 돌아.
경수야.
됐어, 없다. 기다려, 없다.
야!
집중해.
야, 올린다. 영수!
민기 왼발, 민기 왼발.
진짜 돌아도 돼, 돌아도 돼. Good.
경찰.
예. 이제 올린 뒤에.
헤이 몸마.
경찰 뭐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아이 좋아. 받아줘, 받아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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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됐다.
반대.
말. 줘야 돼. Good. 앞에 줘. 앞에 줘.
앞에 쉽게.
말만 해줘, 말 좀 해줘.
컨트롤.
현지 있다, 현지 있다.
사이즈 줘. 민기 나왔다.
예. 이거 아까 한 명 있다.
앞으로 나가자. 현지 올려, 현지 올려.
라인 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봐라, 다시 봐라.
안 되면 다시 줘.
라인 뛴다, 나가. 또. 야, 없다, 없다. 가도 돼. 쌓이기 전에, 쌓이기 전에.
다시 줘 그냥.
일등 해라. 그쵸.
와.
살렸잖아, 살렸잖아, 해.
물 때까지, 물 때까지.
확실하게 나왔다 근데.
준영, 준영.
오픈, 오픈.
너!
일어나.
주라니까.
준영 형 해. 끝까지, 끝까지.
야, 나 붙는다.
석양.
야, 어렵겠다 뭐 우리.
양호 형 가야 돼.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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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앞으로 쭉쭉쭉 올라가, 올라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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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아, 이쪽. 간다. 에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같이, 같이. 다시, 다시 돌려라, 윤호아. 뒤로, 뒤로 가자.
아, 나이스. 영수 있네. 아, 좋다. 여기서 뭐가?
준영 간다, 준영 간다.
뒤로, 뒤로, 돌아, 돌아.
뒤로 안으로 들어.
어디?
헤이.
아이씨. 아.
그냥, 그냥.
반대로 가자.
좋아.
주고 움직여라. 주고 움직여.
나와 병철 나와. 병철 나와. 병철 나와.
발 뻗지 말고, 발 뻗지 말고. 대줘, 주, 대줘.
뒤 뒤 뒤 뒤 하면.
대줘, 대줘.
아, 씨발, 거기 걸리노.
아니, 바로 좋아, 좋아, 좋아.
올려봐.
올리자. 오케이.
다시 하자. 한 발 더.
하나 놓고 합시다. 아니, 더 들어와야지. 아니잖아.
됐다.
준영, 뒤에 있다.
발랐지 마, 발랐지 마.
병수.
2대.
가봐, 가봐, 가봐.
2대.
있다, 있다. 옆에 있다.
됐다. 좋다. 좋다.
걷어내.
나이스.
아, 쏘리, 쏘리, 쏘리. 야, 우리 볼 좀 터치 좀 터치. 집중하자.
우리 정비 한번 하자, 정비.
집중하자, 집중하자.
정비.
안다, 들어가고, 들어가고 잡아줘.
에이, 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 쉽게 돌리자. 태주 나가, 태주 나가.
자리 다 안 잡혔다. 우리 자리 다 안 잡혔다.
건매너.
뒤에서 잡아.
기한테.
Nice. Good.
더 와, 더 와. 진짜 더 와. 당겨줘, 당겨줘. 어. 가운데, 가운데.
와줘, 태빈아 와. 기다리면 안 돼.
Nice. 아,
같이, 같이. 카메라 됐다. 제발, 쟤 붙었다. 제발.
여유. 와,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아, 제발, 카메라 거. 카메라 굿패스.
병수.
아까
다시 하자. 말 좀 하자. 기다리지 마.
말 좋아요, 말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다시.
카메라 마무리.
제발 끝까지.
야, 제발.
다시 다시.
아, 제발. 야, 끝까지 집중, 집중.
라인을 자꾸 높이니까 저애들이.
야, 발전 다 같이 다.
빨리. 벌려.
사이드 있다.
가운데. 천천히 천천히 돌아.
그렇지.
태주야, 형 빨라. 가라. 태주야. 따라가면 돼. 따라가면 돼.
자, 옆에 한 번씩 보고.
유지 갖다 보고 하자.
자, 다시 사이.
사이, 사이, 지한이 붙었다. 지한이 붙었다.
돌아 돌아.
저기. 서민이 형, 서민이 형.
바로.
오버해. 네, 서민.
와 씨, 쏘리 쏘리.
해야 돼. 고.
위쪽 거. 해야 돼, 해야 돼.
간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서민이 형, 서민이 형. 제발. 됐어. 지금 해도 돼. 형 일대 쳐도 된다. 형 빨라, 형 빨라. 어.
나와.
서민이 형.
여유.
서민아.
이제 뒤에 하나 들어간다 그랬지.
수비.
점수 벌리자, 점수. 재현이 형. 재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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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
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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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자.
정서 앞으로 안 봐도 돼.
에이, 버리잖아. 버리면 안 돼.
드리블 더 쳤구나. 아직 들어갔구나.
주호야, 와.
버리지 마.
안돼, 리턴.
에이, 쉽게 나오면 안 돼. 쉽게 나오면 안 돼.
걸렸다.
우와.
걸렸다.
다시 돌아 돌아 돌아.
제발 키퍼 나온대. 아, 제발
나이스 마무리.
자리, 자리, 자리.
위에서 해, 위에서 해, 위에서 해. 위에서 해. 기한 오른발.
제발, 그거, 제발, 그거. 정철이 형 벌려줘요. 하나 더 하자, 백하자.
됐다. 사이드 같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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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아, 버려 버려 버려.
좋아, 좋아.
미안, 미안. 병수가 해, 병수가 해.
병수 유치원 봐도 되고.
달고 안 와도 되니까 괜찮으니까 받아서.
웬만하면 앞으로, 웬만하면 앞으로.
재하이, 재하이 우리.
집아, 집아.
우리, 우리.
집아.
아, 나이스.
나이스.
집아, 나이스.
볼 돌아. 나이스, 나이스. 돌리 말라 그냥.
마무리했어, 마무리. 뒤에 오른쪽, 뒤에 오른쪽. 확인. 야, 킥 길다.
킥, 킥, 킥. 태주야, 네가 일로 와야 돼.
오케이, 저기로 빠져.
빠져, 빠져,
네가 일로 떠줘, 떠줘.
야, 킥 길어. 오케이, 좀 많게.
빠져, 빠져, 빠져. 영에 빠져라. 됐다. 한 명 가요. 민기 한 명.
아, 없어, 없어, 없어.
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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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자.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안 급하게 해야 돼.
올려, 올려, 올려. 오케이.
선배님, 킥 붙었어요.
와, 씨. 괜찮아.
민기 뒤에. 안 다치게 괜찮아. 아, 뭐?
건우, 건우. 간다, 간다. 네.
괜찮으세요?
자, 볼 봐. 볼 돌았다. 볼 돌았다. 아, 저거. 맞아, 맞아.
형 안 나치게.
선배, 선배.
돌아.
간다.
준효야 크게 돌아야 크게 움직여.
다시 있지.
간다.
간다, 간다.
영사 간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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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영사 반대로 가자. 나이스 패스.
플레이, 플레이.
여유 네가 해. 마무리해도 돼. 마무리해도 돼.
아니, 아니, 아니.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나이스.
병수 좋아, 좋아, 형. 선배, 내 커버할게. 선배, 내 커버할게.
오케이, 오케이. 좀 쉬어라, 쉬어라, 쉬어.
병수 천천히 온나, 천천히 온나. 아, 병수고, 병수고.
예.
위에서 볼. 야, 볼 나온다.
뒤에 한명 있게. 한명 흘리는 거 조심해야 한다.
야, 이쪽. 선배님 볼.
뛰는 거 봐, 이거.
야, 간다.
받아줘.
아, 이쪽 그래, 민규. 해, 미기.
좋아요, 가. 안에 줘.
민주야 뒤에.
여기, 여기. 아,
준호 민규 가져라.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아, 그냥 궁금해.
아, 쟤 아직 내려.
저기요,
준효 콜, 준효 콜.
와, 졸란데.
겹친다. 둘이 겹친다.
쟤 두명 본다.
간다.
오씨. 아씨. 없어요.
병신 먹어, 먹어, 먹어. 병신 먹어. 먹어. 이거 가볼래?
없어요, 없어요.
형이야, 뒤에 간다, 뒤에.
집에 걸렸다. 아, 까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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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서가. 아니야, 뒤에 다 온다.
정모요.
빼줘, 빼줘. 다시, 다시. 다시 해도 돼.
냈다, 냈다. 반대 사람이 없다.
바짝 눌러야지.
오, 간다, 간다.
도는 거 놓치잖아 둘.
그렇지.
반대, 반대.
야 문다.
반대 보자. 집어.
해도 돼, 해도 돼. 발라 그냥. 한명 뒤에 간다. 뒤에 붙었다. 마무리야 바로. 아, 그렇지.
아, 까비. 아, good.
해야 돼, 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준호야, 굿. 야,
야, 위에서 잡고 와, 위에서 잡고 와.
위에서 볼 있어.
위에서 잡고 와, 잡고 와.
말 좀 해. 입 좀 열어봐.
어디?
가운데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야. 없어, 사이드 없어.
건우.
바짝, 공수 바짝.
나이스.
떠야 돼, 떠.
라인, 헤이, 헤이.
영아 같이 가야 돼, 같이.
리더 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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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헤이.
뛰자.
오케이, 오케이. 리더 콜.
올라온다 볼. 앞에.
나오는 거, 나오는 거, 나오는 거, 나오는 거.
볼 나왔다, 볼 나왔다, 잘 봐라.
야, 쉽게 나오면 안 돼, 가운데서.
반대 못 가게, 반대 못 가게.
경수, 경수.
야, 가볼래? 가보자.
같이, 헤이, 같이.
해줘, 눌러야 돼.
유지 프리야. 유지 같이 끝까지. 어우 쏘리.
걸어봐.
어 쏘리.
오른발 오른발.
정수야 벌려줘.
영수도 벌리자.
저기요 정수.
재한이 우리 오른쪽만 있어.
돌아 돌아 돌아. 올리자 올리자.
나이스.
성민아 해라 이제.
크게 봐, 크게 봐, 크게 봐.
부대까지 부대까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성민아 야, 볼 보자 볼.
야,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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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형 아직 하나야.
나온다.
받을 데 없다.
해주.
정민 good. 어디가?
잡아라 잡아라 그냥.
성민아 뒤에 간다. 형. 윤석이야 윤석이야 패스. 어렵다.
안돼 병수. 그냥 내려. 그냥 더 내려. 그냥 더 내려.
올라가.
병수 천천히.
안으로 쳐도 돼.
윤준이 있네.
안으로 쳐도 돼.
윤준아 반대. 집에 안 돼.
집에 대 본다.
에에에에.
한번 더.
와, 해, 해.
병수.
야 병수 윙이야.
병수 쉬어라 쉬어라 쉬어라.
야, 우리 하나 더 해야 돼.
빠르게 빠르게.
간다.
누를 때 같이 누를 때 같이. 같이.
지금 발이 안 맞네.
형이.
다시 다시 다시. 돌아서.
해, 해, 오른쪽.
좋아요.
정민 있다 정민 있다.
다 같이 올라가, 다 같이.
어렵게 가지 마 어렵게 가지 마.
돌아가야지, 병수.
야 문다.
야, 우리 없어. 우리 많이 없다. 줄여.
다시 돌려도 되고.
윤준이 우리.
태주. 태주.
굿.
태주 업사이드 보고.
다 들어가야지. 지바밖에 없어. 들어가줘.
이제 돌아가야 돼.
야, 움직여줘, 움직여줘, 움직여줘. 야, 막아줘, 야, 막아줘.
쫙 벌려, 쫙 벌려.
야, 받아 나와봐. 영철. 그래, 돌아도 돼. 왼쪽으로.
소미.
킵. 야, 페이지 쪽. 형님, 바로 페이지 바로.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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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양호 발 밑에 줘.
사이드, 사이드.
오. 당겨.
우와. 선미 있다. 가운데 선미 있다.
괜찮아. 우리 거야, 우리 거 계속 우리 거야, 우리 거. 야, 우리한테 쑤시지 말자. 안 나오잖아. 우리 거 하자, 우리 거.
돌아.
형님, 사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같이.
야, 다시 콜. 형민이 마무리다.
그렇죠. 아, 나이스 마무리.
Nice, nice, nice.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유지요. 아까 그 상황에서도 그냥 넣지 말고 계속 넣었다 뺐죠.
오케이, 오케이.
계속 내려가 있으니까.
세컨 볼 받아봐, 세컨 볼.
우리 거다, 우리 거 계속 우리 거다. 해봤다, 해봐. 야, 하나 더 하자.
이제 하나씩 한 마리씩. 자리 잡아줘. 한 마리씩 더 해.
짧은 거. 짧은 거. 맞다.
가야 돼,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해줘, 눌러, 눌러, 눌러.
같이 눌러야 돼.
지금 와버린다, 형. 아, 까비, 까비, 까비.
지마군, 지마군.
지마, 지마, 형, 좋아, 좋아.
잡고, 잡고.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잡고, 잡고.
볼 먹었어, 볼.
한 발만 더. 가자, 영호 한 발만 더.
제비 야, 올라가.
한 발 더.
사이드, 사이드.
킥이야, 킥이다.
킥, 킥, 킥. 영수 형.
이쪽.
먼저.
와. 야, 콜. 골준이 가, 골준이 가. 준영 1대1 해야 돼, 형. 집에 세게 붙여다고.
그렇지. 와. 아, 지마군.
아, 지나고, 지나고.
진혁 good.
아, 지마 금방 그래.
아, 진혁 good.
성민이 형, 풋백. 하나 더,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보자. 우리 거잖아, 우리 거, 우리 거 계속.
좋아, 좋아, 좋아. 말 좀, 말 좀 더.
괜찮나?
한 개만 하자, 한 개만.
형들 5분만, 5분.
진행하시면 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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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니까 밀자, 밀자.
형, 5분, 5분.
연마할 때 같이. 너무 쉽게 하면 안 돼.
오케이. 자, 앞에서 말해주고, 센터백이 앞에서 말해주고.
사이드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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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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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혼자, 혼자, 혼자. 가도 돼, 가도 돼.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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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나이스.
쉽게. 돌아, 형.
네, 유진.
간다.
나이스 패스. 나이스.
유진아 제아이.
유진아 사이드 가자.
뛰어야지. 뛰어들어.
넓혀줘야 돼. 넓혀줘야 돼. 볼까.
오, 나이스. 뛰어.
영현, 등져봐.
뒤에 앞에 있어.
사이드.
뒤에.
사이드.
바로 커트.
어, 해야지.
네, 선배.
Good.
반대, 반대. 반대.
등져 여유 고개 들고 간다. Good. 지바 good.
선민이 형!
뒤에 있다 뒤에. 반대편에.
우리 라인만 잡으면 된다.
하나 간다. 살짝 간다, 살짝. 반대 길게.
다시.
나와보자, 거기서 끌어보자.
거기서 아무도 없잖아.
선민이 형 줘도 돼.
골 한마디씩만 더.
안에. 안에.
아씨. 돌아서.
야, 이거 내려와야 된다. 팀 준비. 뒤져봐. 예.
와, 윤주 나이스.
5분 화이팅. 윤준 앞에. 에이, 움직인다. 오케이.
뒤에 맞다, 뒤에 맞다. 뒤에 맞다.
넘겨.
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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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자.
야, 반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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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집에 골! 집에 골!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하지 마!
뒤에 있어, 뒤에 많아, 뒤에 많아.
뒤에 있다.
다시 내려와서 받아.
지하까지, 지하까지. 태주, 태주, 태주.
다시 한 칸 더 병수.
어, 뭐야?
야, 속다다.
윤아 괜찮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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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가자, 가자.
쏘리, 쏘리, 쏘리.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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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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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시. 마지막, 마지막.
태주 있네, 태주. 병수 한 칸 올려, 병수 한 칸 올려, 병수 한 칸 올려. 선배, 대가요. 돌아, 돌아, 돌아. 병수, 병수, 돌아. 맞아, 맞아, 돌아.
샷!
새끼 씨발.
나이스.
점수 윤준 점수 받으면은 원터치로 바로 이거 바꿔.
하나 맞아, 하나 맞아.
아, 왜?
좋아, 정민아 봐.
그냥 앞에.
자, 떠야 돼, 떠보자 우리. 경수 거. 경수 침착하게.
까비, 까비.
살짝.
이겨야 돼, 이겨야 돼.
까비.
됐다.
톡.
걸렸다, 형 나와야 돼. Good.
Nice.
아, 병수 good.
제아이 우리다, 제아이 우리.
집어, 집어, 집어.
제아이 우리.
어.
지바. 제아이. 제아이 들고 와, 들고 와, 네가 들고 와.
돌아, 돌아, 돌아.
뒤에.
뒤에 한다.
제발. 선배.
성민. 성민이.
아, good. 천천히. 바이 바이. 천천히, good. 아, 태주 good. 태주 좋다. 가오. 에이.
야, 마지막이야.
선배.
선배.
오, 아니었어?
에이, 뒤에 있었어.
몰라.
떠라, 떠라, 떠라. 뒤에 아무도 없다 우리.
아이고, 이거.
야. 에이, 태주야, 태주야.
태주야.
에이, 에이.
선배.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선배 나이스.
이거.
야, 그래, 간다.
간다. 지켜가자.
자,
자, 지켜가자.
다시 들어가.
진짜 콜.
네, 다시. 좋아. 형, 프리, 프리, 프리.
아, 나이스.
형, 해라 이제.
아니, 되게 많은 줄 알았다.
야, 뒤에 간다.
간다, 뒤에.
선배. 이쪽.
가야 돼. 태진아, 비벼.
말, 여기 해도.
말해, 말해, 말해.
Good.
파울레, 파울레 혼자다, 혼자다. 기다리면 돼.
형해.
내려와.
올리자, 같이 올리자.
와야 돼, 내려와야 돼.